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오늘은 3월, 오늘부터 4월 초반까지의 마지막 영상이에요. 아, 너무 슬퍼요. 그래서 지금까지 우남매가 간다의 이정후 이시우 영상을 봐준 사람들 진심으로 고맙고요. 다음에 4월달에는 무슨 영상을 할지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. 잘 지내고 4월까지 다시 만날 그 4월 뒤에까지 한번 봐봅시다. 그래서 오늘이 4월 마지막 날이죠. 마지막 영상, 4월 마지막 영상, 3월 마지막 영상, 4월까지. 그래서 4월까지가 오늘이 마지막 영상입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는 아니고 지금까지 우리 우남매가 간다에 이정우랑 이시우 영상을 봐주시는 사람들 너무 진심으로 너무 고맙습니다. 제가 맨날 이렇게 인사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4월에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봅시다. 여기서 막 끝나면 아쉽겠다. 이렇게 마지막 날인데 이렇게 빨리 끝나다니. 지금까지 우리가 이럴 때도 있을 거예요. 왜냐면 너무 제가 학교를 가는데 학교가 너무 바빠가지고 제 하루가 죄송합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마지막 영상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4월달에 봐요. 지금까지 우남매가 간다 이정우 이시우 영상을 봐주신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시 4월 초반까지 다시 건강하게 봐요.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4월에 봐요. 안녕. 안녕. 4월에 봐요.